자, 녹화 시작한 녹화 자 2021년 4월 14일 오후 2시 31분 자 오늘의 게임 파크라이 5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 다 오케이 오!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다 빨리 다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동상 꾸심을 시작할게요. So, 여기 이게 제가 아마 앞부분이 편집이 돼가지고 모를 텐데 저 앞에 있는 동상 있죠? 저걸 빠개면은 퀘스트가 있더라고 그래서 한번 빠개면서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은신 때문에 쓰는 겁니다. 뭐야? 이미 아작이 났는데, 왜? 왜 저거 아작이 났어요? 아, 이거 그 롤백 되면은 저것도 롤백이 안 돼. 좀 그지 같은 상황이요. 저 원래 그 여기에 있는 총... 아, 교주 있잖아요. 그래서 대가리가 있는데, 제가 그거를... 빠개고나서 그로드를할거 다시 불러왔거든요? 근데 그대로 빠개져있네? <놀람> 어, 뭔그대 아, 그렇네 아, 이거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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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이그게로 그대로 그대로 드가돼 있지? 로 그대로 그대로 그대 네, 잠깐 잡고 내려갈게요. 스키들 안에서 어차피 그러고 있을 거 같은데. 야, 들어와. 어떤 이샵 새끼들이 안에서 존버를 타? 절대 안 되지. 절대 안 되지. 들어와. 몸이야 들어와 다음 새끼들 두명 어딨어 어딨어 어떤 새끼들이야 나와 어떤 새끼들이야 이두 새끼는 어딨어 도대체 여이다한 새끼 어딨어 나와 어떤 쉐이야 나와? 어떤 쉐이야 여기 안에 있는 그 따로 그 나오는 애가봐요 주창하고 내려갑시다. 주창하게 살짝 애매한데. 내리면 되지. 오오오오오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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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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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랄. 이걸 하나 중심을 못 잡고 내못 내려나? 어, 넘어졌구나. 미안하고. 그건 난 미안하지. <목소리도> 나와보세요. 나와보세요. 탐좀 하고 들어가게. Keepers, 아, 싹다 무너뜨려야지. 어차피 근데 시체도 시체라서 그냥 이제... 어, 점 겸으로 다가요공급 아, 자, 위에까지? 여기 까지. 까지. 까는데지이 새끼들 없었는데 있데 있는 척하네 있네? 봐 약탈 좀하좀 하자 위로 어떻게 올라가? 바다리 같은 거뭐 있지 않았냐? 그쪽, 아, 이거를 아, 새끼야 나와. 헬기단 새끼 나와. 이게 안 맞네. 나봐요. 이게 봐야지. 에 여기까지 알려줘야 돼? 나왔다. 와이어 맞지 말고 올라오세요, 선생님. 나죽는 거야, 그걸 왜 s 는거야 나한테? 이 o 거 아니야? 또 다른 I know w h a 아, 내놔, 내놔, 임마 <laughs> 열쇠가 없네. 뭐라고? 뭐 찾아. 지 뭐야? 야 이거 그 쓰리랑 또 생각나는데? 야, 아 이거 태우는 것도 있어? 오 개쩌는구만? 요. 날아가는 김에 바람으로 다 꺼지는 거 아니야? 아, 좋아요. 거짓 예언자. 우리 진요 h i 야, 뭔데? 아니, 어, <목소리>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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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비행기 야장 나긴 했는데. 맞아. <놀람> 어조히 어, 닥쳐. 뛰기 싫으면. 응 닥쳐. 할수 있지 않을까? <놀람> <놀람> Our... 탈수 있지 않을까? I'm not searching anymore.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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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 역시 여기 잘 타, 되게 짧다. 내리오, 여기에 이제 저쪽으로 가야죠. 어찌어찌 아, 감옥 이어 나 축복을 받았다고요? 받은 적이 없는데요? 축복을 받았다고? 지랄하지마 지랄하지마 난 축복을 받은 적이 그 많은 기억이 없어 억지로 축복을 주네 저 스키죠 괜찮으십니까? 괜찮았어요? 아무도 없는데? 뭐야? 아, 그 사람이 없어서 감옥을 뚫어야 되는구나. 수용자가 없구나, 수용자가. 근처니까 다 거의 다 왔거든요 좋아요 저거를 부셨던거를 영상을 넣어야 되나? 그냥 보세요 그냥 그 지금 미사일 없죠? 미사일이랑 저 미니건이랑 와다다다다다 해가지고 잡았습니다 네 애매하다 싶으면 제가 영상 다운받아가지고 어쨌든 다운받아가지고 앞에 어, 인트로 형식으로 어, 20, 21, 어, 21화죠? 네, 21화 때 넣도록 하겠습니다 I 가 쏘는 거야? t 새야가 쏘는 거냐고. FamiliЯ, 쏘는 거냐고. 아 터진다 터진다. n 야 t h Understood. Oh. My man down. I need a medic. Brook. I need more ammo. you really so dark bacon. Yeah. They've been throwing themselves at these walls for days. Just won't let up. Harry kicked open a hornet's nest. Drugs on the right. Damn it. Brook. I need you up on that wall. Okay. 산이 있어야나 좀. 룰라, 올라, 빨리 올라가, 되지야 아, 지면나오세지 만, 나오어요 산이 <목소리도> 없어. 받아봐. I'm g 아 좋아요. 아탄 생겼다. 아, 좋아. 나와봐, 꺼져봐, 꺼져봐. 다 나와, 다 나와. 뭐야, 뭔데? 아, 와봐져져봐져져봐다와와다와와 뭔데? 아도바꿔 뭔데? 뭐야, 뭐야? 뭐야? 나 쏘냐? 어, 나이스, 뭐야? 어디야, 어디야, 어딘데, 어딘데. 지워진 거 아니야. 저기 안에 들어갔는데, 나 잘못 내려갔는데, 아연내 올라갔지. 와, 저기 올라갔지뭐다왜 좋아요? 다 와, 그거이 좋지, 아, 좋아요. You're you know. Somewhere inside, was using it at last. Get on it. you with me. Let's start collecting scrap. You have to pull the doors off some of the cells. Do it. Now hop to. Well, well. No. Couple of the peggy scaled the wall, but we got him. Door. It doesn't look too bad. You'll be alright. Just keep pressure on it. Yeah. I was gonna retire last year. I was worried I'd get bored. Oh. Are you gonna introduce us or are we just gonna stand around here all awkward and shit? Language! Oh, fuck off, Virgil, not today. I have told you a vulgar mind is a sign of you're not wearing your button! No, I'm not wearing it. I'll need a casualty report. We're, we're cougars! We're really not. Look, I'm wearing my button. The sheriff is wearing his button. This person. I'm sorry, who is this? is This one of my deputies we're taking this one wasn't been giving Eden's gate a hell of a time from what I hear that's so-hmm well I hope you plan on pitching in no room for freeloaders uh-huh oh uh Oh, -huh. Tracy's all right when she gets to know you she's right about the work though there's -huh. plenty to be done around uh here -huh. just uh ask around couldn't have -huh. you back Rook. mm-hmm 뭐야, 달아 주는 거야? 그거 맞아? 오케이. 살짝 개근데요. <laughs> 날또 데려간다고 여기서아왜 데려가. 진짜. <laughs> <안 데려가네>, <laughs> How are you making out? Gonna be honest. Never thought I'd see you again. After the crash, I I just remember fog, and mm -hmm. walking in a field. Then I saw her. You've seen her too, haven't you, Rook? Whatever she says, whatever she promises, it's a lie. Mm -hmm. Stay away from her. You'll end up just like the marshal. The bliss. It makes you forget. Mm -hmm. Makes you feel free. You just want to stay there forever, but it isn't real. None of it. If Virgil and Tracy hadn't found me, I'd still be out there, swimming in a sea of bliss, mm -hmm. a prisoner in my own head. Those two saved my life. Rookman. These Cougars—they're good people, but they're hanging on by a thread. We gotta help them, Rook. No one else will. Mm hmm One last thing—we had a doctor. Well, a veterinarian but he's doing his best guy went missing a couple hours ago don't know why don't know how keep an eye out for him would you oh uh, uh, okay trucks, montana knows how to pay last them last two days we've had a few people go missing only from what we can tell they weren't lost in the bliss there's been rumors of some place run by faith's favorites the kind of place nobody comes back from torture, drownings, sacrifices. boy, people say anyone who doesn't walk faith's little pilgrimage winds up there. i think we've got a real problem on our hands and i need someone to check it out. someone who can handle themselves if it turns out to be more than just stories. be careful, rox. 아, 바로 뵙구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하늘라좀채워져 아, 코프 사야 되는데. 커피 Hello, m 이 개머네. 이거지? 네. 이건가이것도 이건 뭐야 아이거는 닥터 그 찾아보라는 게스트구나 좋아요 거지이 헬기 이거배터거고나나기에에배배오 오래 리리데데나이 일 뭔데 너무 그 아, 다무은거 아, 니무 아, 너무 아, 너 아, 근데. 아, 너차 아, 있지 아, 았나 아, 너무 아, 너무 아, 야지